출애굽 여정을 살펴보면서 출애굽기서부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말씀이 동일한 사건이 반복되기도 하고 또 그것에서 특별한 그 말씀에서만 특별히 발견되는 그런 말씀들이 있기도 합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세 번의 설교를 모아놓은 그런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신명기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쉐마라고 그래서 쉐마라는 뜻 자체는 들으라, 들으십시오라는 뜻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사랑하고 거의 모든 사람들이 암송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대인의 전통으로는 하루에 두 번씩 외워라, 아침 저녁으로 쉐마를 두 번씩 외우고, 아이가 특별히 전통들 모아놓은 탈무드에 보면 유대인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제일 먼저 말을 배울 때 가르쳐주는 말씀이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시작되는 이 쉐마의 말씀을 가르치도록 한다고 합니다. 신명기 6장 4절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외우게 하고 평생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40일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최선의 삶이 되기 위해서 오늘 최고의 선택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모든 남자들에게 명하셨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기준과 도전이 되겠다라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그냥 결론부터 얘기하면 두 가지 말씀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라 라는 이야기인데, 첫 번째로 우리가 오늘도 우리 마음에 붙잡고 싶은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 우리 마음속에 깊이 좀 붙잡고 싶습니다. 오늘 4절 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 하나님이시오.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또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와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명령은 바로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이 명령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확인하기도 하고 우리 스스로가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에 가장 앞에 두어야 할 그런 말씀이라고 싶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이렇게 한번 질문해 봤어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실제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까라는 점이죠. 적용한다고 할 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한다는 것을 말하는 걸까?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그 깊이와 간절함은 우리가 알겠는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을 한다는 건가? 우리의 삶에 어떤 것을 이룬다라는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해 보면 우리 삶에 실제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질문들을 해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무엇을 하지 말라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좀 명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내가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짓말을 하지 마라. 그럼 내가 속이는 일을 안 하면 되잖아요. 훔치지 말아라. 훔치지 않으면 되잖아요. 아까 이런 것들 하지 말아라 이렇게 주로 얘기하는 것들은 그 일을, 해당되는 일을 내가 안 하면 적어도 내가 그 일을 지켰다라는 것을 확인하기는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어디 갔을 때 줄을 선을 밟지 말아라, 이런 것들은 했다 안 했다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 그런데 적극적인 명령들은 참 되게 우리가 어떻게 하는 수준으로 해야지, 어떻게 행동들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고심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사랑하라. 어떻게 하면 사랑하는 걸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예배하는 것은 알겠는데 신령과 진정으로 한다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 항상 감사하라 라고 할 때 감사하는 것 알겠는데 항상이란 말이 그럼 어떻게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는 것을 말하는 걸까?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 굉장히 구체적인 도전을 할 수 있도록 한다고 싶어요. 무엇을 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 스스로가 그 말씀을 지켰는지를 깨닫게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중요한 생각들을, 질문들을 하게 한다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명령을 어떤 기준으로 순종했는지 우리 스스로가 확인할 수 있을까, 확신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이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들을 해야만, 어떤 행동들을 정해놓고 그걸 해야만 해 라는 차원의 마음을 둔 것이 아니라, 사랑하면 반드시 행동하게 되지만 그런 행동을 했다고 해서 반드시 사랑 때문에 하는 것 아니라는 사실을 잘 기억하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라라는 그런 의미라고 싶어요. 오늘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가? 우리가 처음으로 생각하고 우리의 삶에 그것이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심지어 아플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행하고 붙잡고 있는가? 이것이 정말 중요한 의미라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잡아 주시고 행하시는 여러 일들에 우리가 마음에 이 일을 하는 동기와 이 일이 우리에게 갖게 되는 의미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이 이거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
내가 이 일을 맡아서라기보다, 내가 이 일의 책임자여서라기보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게 되는 그 1%의 일이, 아니 그게 모든 일이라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너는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마음에서는 우리에게 정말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알려준다고 싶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행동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 그 사랑을 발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보내고 하루를 의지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하나님은 그것을 확인하기를 원하신다라고 싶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렌스 형제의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수사로서 요리사이기도 하고 그 공동체에서 구두수선을 하고 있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고 그의 삶을 주목하셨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는데, 그가 어느 날 깨닫게 되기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날마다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내가 믿고 믿음으로 믿어서 그 하나님과 상의하고 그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살기 시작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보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여러분, 그가 행동할 때 내가 이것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지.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그가 물을 뜨러 갈 때에도, 그가 부엌에서, 그가 일하고 있었던 작업 공간인 부엌에서 그래서 뭐 물건을 나를 때에도 다리를 다쳐서 저는 사람이었는데 물건을 날라서 쩔뚝쩔뚝 걸어갈 때에도, 마차를 타고 갈 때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일이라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삶을 주시고 의미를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기도하러 온 거잖아요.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도할 거잖아요. 오늘 사람들을 만날 거잖아요. 오늘 우리가 그것을 제일 먼저 계속 떠올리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지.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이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랑에는 실패가 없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의 의미와 마음을 알아주실 거예요. 그것이 사랑 때문인 것을 알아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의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붙잡고 싶은 것은 말씀을 사랑하라 라는 표현을 저는 이렇게 좀 바꿔봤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라. 말씀을 사랑하라 라는 이야기에 대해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채워봐라. 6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또 당신들은 그것을 손에 매어 표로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으십시오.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십시오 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채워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사모하라, 말씀을 하라, 어떻게 해라 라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행동들을 보면 우리의 삶에 지극히 일상적이고 날마다 반복되고 가장 많이 하는 행동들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여기에 만약에 21세기 지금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다시 고쳐서 이야기한다면 아마 이런 내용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핸드폰을 볼 때마다, 핸드폰을 볼 때마다 생각해라. TV를 켤 때마다 생각해라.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고쳐서 다시 이야기한다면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할 때마다 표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해라라고 말씀하실 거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앉아있을 때 뭐 하루에 얼마나 많이 앉겠어요. 앉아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항상 이 말을 가르쳐라. 그리고 이것을 손에 메고 이마에 붙여서 기호로 삼고 집 앞에도 붙여놔라. 그래서 왔다 갔다 집으로 왔다 갔다 할 때도 봐라. 저는 이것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하는 건가라고 보았을 때, 아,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말씀으로 그렇게 채워넣는 그런 행동이라고 싶어요. 실제로 이스라엘에 가보니까 이스라엘에 여러 호텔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호텔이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는 일반 호텔들이 있는데 일반 호텔과 유대인들이 경영하는 호텔과 차이점이 있어요. 그냥 딱 대번에 알 수 있습니다. 방에 들어갈 때 각 숙소 방에조차도 여기 메주자라고 해서 이 표시가 붙어 있어요. 이 쉐마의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 메주자라는 곳에 쉐마의 말씀이 적혀져 있는데 그게 방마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호텔 객실인데도 그게 붙어 있어서 그거 붙어 있는 호텔은 아, 여기 유대인들이 운영하고 유대인들이 주로 묵는 숙소이구나 대번에 압니다. 그런데 돌아다니다가 그 메주자가 없는데 보면 아, 여기는 그냥 일반 호텔이구나, 여러 사람들이 편하게 머무는 그런 호텔이구나 딱 알 수 있습니다.
안식일을 맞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하는 기도처에 이렇게 가보면 통곡의 벽을 이렇게 가보게 됐는데 사람들이 정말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러 가는 사람, 뭐 관광객들이지만 거기 옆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처소에 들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거기서 떠들거나 얘기하거나 이런 건 안 되지만 기도하는 거 옆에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공간에 들어가서. 근데 실제로 여기 머리에다가 이렇게 네모난 상자를 이렇게 머리에다 묶고 팔에다가 이렇게 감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벽에다 대고 기도하더라고요. 통곡의 벽을 놓고. 그래서 저 무슨 기도하는 거냐라고 물어보니까 시편을 외우기도 하고 뭐 토라를 외우기도, 모세오경을 외우기도 하고 기도서가 있더라고요. 두꺼운 기도서가 있어서 그것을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들의 삶에 있어서 저거 굉장히 중요하고 중요한 삶의 기준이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릇과도 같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릇 안에 하다못해 공기라도 채워져 있잖아요. 가만히 그릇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공기라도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지나고 나면 먼지라도 쌓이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속도 딱 그렇습니다. 다 비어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온갖 것이 가득 차 있죠. 아무런 경계 없이 하루를 살다 보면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온갖 잡다한 생각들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열정을 가지고 하는 일 역시 금방 마음이 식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고민이 가득 차잖아요. 무엇을 해야 할지. 그리고 여러분, 가만히 있어도 돈 걱정 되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자녀들, 가만히 있어도 우리의 삶의 간절한 소원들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여러분, 어느 순간에 우리의 몸이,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면 가득 차 있는 게 흘러넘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돈 걱정과 염려와 분노와 시기와 우리의 마음속에 이루어지지 않은 여러 일들이 그냥 막 흘러넘쳐서 힘들고 어렵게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있는 거죠. 제가 암 때문에 투병하는 분을 이렇게 찾아갔어요. 그래서 심방을 해서 같이 하는데 어떻게 기도해 드릴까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제 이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분이 삶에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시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에 대해서 믿음도 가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 하는데 본인의 삶과 본인의 솔직한 심정을 나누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근데 본인이 막상 투병을 하기 위해서, 항암을 하기 위해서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본다는 거예요. 유튜브도 뭐 다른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암을 이길 수 있는지, 암을 극복할 수 있는지, 항암에 뭐가 좋은지, 뭘 먹어야 하는지, 이제 이렇게, 그리고 하다못해 암을 이겨낸 여러 간증들, 그래서 온갖 종류 주제는 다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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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이었어요. 심정은 너무 이해가 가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암으로 다 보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 근데 이분이 기도 제목을 나누실 땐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이런 암의 어려움과 두려움으로부터 더 못 빠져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암만 묵상하고 있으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들, 나를 치유하신다는 것을 내가 안다고 믿는다고 하지만 정작 저는 하루 종일 암 문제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이야기를 나눠주셔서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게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말씀해 드리기를, 아, 그래, 잘 깨달으셨다고. 오히려 우리가 하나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너무 힘들죠. 하나님 말씀으로 한번 채워보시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보시죠. 하나님께서 하신 여러 일들을 놓고 한번 채워보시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보고 알게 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여러분, 우리도 한번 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 채워야 될 것들을 놓고 보게 할 때 여러분 그 꼬리표를 한번 달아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푸른색 술을 소매에 달아두고 자신들이 순결해야 할 것을 기억했대요. 이렇게 술이 보일 때마다 아, 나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지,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 사람이지 라고 그렇게 했대요. 제가 갓 아이를 이렇게 출산한 가정이나 아이를 낳아서 힘들게 보내고 있는 자매들이 너무 힘들어하면 늘 권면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엄마 소리 들을 때보다 엄마 소리 들을 때마다 두 번씩 세 번씩 하나님 아버지를 찾아라. 그래서 엄마라는 소리 듣는 것보다 아빠라는 소리 듣는 것보다 하나님 혹은 하나님 아버지를 더 많이 찾게 되면 그러면 마음이 많이 회복될 거다. 엄마라는 소리 하루에 엄청 많이 듣잖아요. 어렸을 때. 엄마라는 이야기 들을 때마다 아빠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더 많이 찾아봐라. 하나님께서 찾아주시고 이끌어 주신다. 우리 삶에 여러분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뭘까요? 돈? 혹은 어떤 뭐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을 찾아보십시오. 아니 말씀을 찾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귀한 말씀에 따라서 이렇게 그분을 의지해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비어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가고 채워가고 채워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이 어떻게 역사하고 이끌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보고 알고 누리게 하여 주실 거예요.
말씀을 통독하는 이유도 그와 같다고 싶습니다. 날마다 내 말씀을 읽으며 우리에게 주신 도전을 마음을 다해서 누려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삶의 정체성을 이 쉐마의 말씀에서 찾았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삶이 2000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너무 많은 말씀이 아니라 한 말씀이어도 좋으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의 삶이 충만하고 하나님 이렇게 붙잡혀지게 하여 주십시오. 두 번째, 우리 말씀으로 충만하라. 가득 채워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채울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마음으로 모든 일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렇게 붙잡힌 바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사랑이 충만하도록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